안녕하세요. 허브경제티비입니다. 오늘 볼 종목은요, 에이치디 일렉트릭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우리가 뭐 미국에서 뭐 이런 송전망이라든지 아니면은 이런 부분들을 좀 교체해야 되는 시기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죠. 근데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도 마찬가지입니다. 걔네들도 어, 수십 년 됐어요. 그러니까 바꿔야 될 때입니다. 자, 근데 우리나라에서도 뭐가 나왔죠? 반도체 클러스터 관련해서도 이슈가 좀 나와줬거든요. 결국은 반도체를 뭐 공장을 만들거나 뭐 에이아이든 뭐든 한다라고 했을 때는 전력망이 굉장히 좀 중요한 부분인데, 이천삼십육 년까지 총 육백이십 킬로미터 정도의 해저 송전망 구축을 한다. 메타가 얼마 전에 또 뉴스가 나왔죠. 지구에 몇 바퀴를 돌 수 있는 그 해저 케이블을 좀 만들겠다, 좀 진행하겠다라고 또 얘기가 나와줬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좀 이 전선이라든지 전력망 또는 이 해저 케이블 쪽으로 연관이 되어 있는 기업들 관심을 좀 가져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겠고, 더군다나 미국에 만약에 어떠한, 어, 본거지는 아니더라도 기점이 있는, 어, 회사라면 더 좋겠죠. 최근에 이제 트럼프 관세 이슈까지 좀 붙인다라고 하면은 일단 민간 기업 참여가 확대가 되면서 최대 십일조 정도 규모가 우리나라에서도 열릴 거고, 이게 뭐 해상풍력이라든지 아니면 뭐 태양이든 원전이든 뭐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결국은 연결해야 되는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우리나라에서도 많은, 많은 것들이 좀 있겠죠. 예, 많은 기업들이 여기에 좀 참여할 거고, 어떤 독-, 기업이 독점적으로 이거를 다 끌어가거나 그러지는 못할 겁니다. 일단은 가장 또는 뭐 직접적인 수혜가 예상되는 것은 대한전선이라든지 엘에스전선이 있기는 한데요. 전 세계적으로 해저 케이블 생산 기업이 대표적으로 여섯 곳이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일단은 엘에스전선이 대장이죠. 예, 얘가 일단은 최고로 꼽힌다. 일단 이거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도 높은 기술력을 갖춘 업계로 평가가 되고 있기 때문에 미국 머스크라든지 아니면 미국에 뭔가 이렇게 조금 진행을 하려고 했을 때에도 엘에스그룹이 실질적으로 그들과 예, 계약을 맺거나 언급이 되거나 뭐 이런 부분들이 있죠. 일단은 대한전선 역시도 뭐 해저 케이블 사업에 좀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뭐 두 개를 봐도 되는데, 뭐 어차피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것은 엘에스일렉트릭이기 때문에 엘, 그 엘에스그룹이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 이것만 좀 여러분이 좀 집중을 해보면 뭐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미국, 그 중국도 있기는 하죠. 예, 중국도 있기는 한데요. 예, 굉장히 많은 얘기들이 있죠. 뭐 중국 로봇에서는 뭐 카메라로 뭐 개인정보를 뭐 해킹한다. 그리고 중국 에이아이 같은 경우도 개인정보 해킹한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핸드폰도 마찬가지고 굉장히 좀 불신하는 부분이죠, 미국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어느 정도의 기술력을 갖고 있고 한국이랑 뭐 미국이랑 좀 친하고 미국에 어 뭐라 그럴까요? 좀 피해를 봐도 미국이랑 하면 또 좋아하는 나라, 그게 또 우리나라잖아요, 조금.
그래서 좀 이쪽으로 연결해서 좀 보시면 된다. 뭐 엘에스 같은 경우는 엘에스 전선이라든지 아니면 엘에스 뭐 마린솔루션, 예전에 그 서브마린이었거든요. 케이티 서브마린. 뭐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있고요. 그들이 다 하나하나 좀 연결이 되어 있는 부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외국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반도체 클러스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 부분들도 충분히 우리한테는 필요한 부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물 들어올 때 노를 젓겠다라고 하면서 엘에스그룹이 계열사 다섯 개, 한 다섯 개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그 전후로 해갖고 아이피오를 좀 준비하고 있다라고 하네요. 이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뭔가 조금 잘 된다라고 하면은 아, 계속 뭔가 이제 상장시키고 거기서 돈 뜯어내고 또 상장시키고 돈 뜯어내고 이런 것들 개인적으로 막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거든요. 음. 또 뭐가 잘 된다라고 하면은 또 이게 분할해가지고 또 이 회사 두 개로 나누고 그리고 뭐 상장 또 시키고 이런 식으로 이제 문어발이라든지 뭔가 이렇게 계속해서 확장해 나가는 것, 뭐 우리나라 대기업들의 전형적인 예, 확장 방법이긴 한데요. 뭐 일단 주식적인 부분만 놓고 본다라고 했을 때, 아, 엘에스그룹에서 뭔가가 또 아이피오가 준비하는구나 라고 했을 때는 그거에 대한 기대감이라든지 그 아이피오를 하면서 들어오는 자금을 또 그룹 내로 이동시킬 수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긍정적인 것들은 있기는 있어요. 그래서 나쁘지는 않지만, 나쁘지는 않지만 그래도 너무 많이 하면은 그것도 막 그렇게 좋은 거는 아닌데, 그쵸? 일단 엘에스, 엠앤에이, 엘에스, 뭐 엠트론 등 후보도 대기하고 있고요. 많은 기업들이 좀 있다. 케이오씨 전기 뭐 이런 쪽 부분도 있습니다. 이거 예전에도 조금 실행을 하긴 했는데 그때 조금, 어, 되지는 않았죠. 실패를 했던 거죠. 엘에스 이링크도 있고요. 엘에스 이브코리아 뭐 이런 부분들도 있고 굉장히 좀 많이 있어요. 그래서 되게 색다른 이름들도 있기는 한데요. 그래도 또 엘에스라는 이름이 붙었고 지금 흐름이라든지 아니면 앞으로의 성장세를 놓고 본다고 했을 때 어떻게 보면 기업적인 부분에서는, 어, 이번에 뭐 적기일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하고 있기는 합니다만 아직까지는 준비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뭔가 구체적으로 나온 것은 없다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좀 지켜볼게요. 이런 것들은. 뭐 차트적인 부분만 놓고 보면은 내가 공격적인 접근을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고점 라인에서부터 들어가겠지만 보수적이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라인에서 충분히 눌리고 나서 접근을 해도 크게 무리가 될 것은 없고, 내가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올라간다라고 해서 여기서 내가 못 들어갔다 올라갔다 이거를 아쉬워할 필요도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죠. 예, 시간은, 예, 시간은 여러분들이 조금만 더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은 나쁘지는 않게 여러분들한테 유리한 관점으로 좀 흘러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너무 조급해할 필요는 없어요. 요 양봉과 이 양봉, 요 구간 라인에서 여러분이 천천히 들어가고, 물론 이렇게 밀려 내려갈 수도 있죠. 그때는 여러분들이 가격적인 부분보다는 시간적인 투자가 조금 더 필요할 수도 있겠다. 예, 요 정도까지만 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음, 예, 여기 위에는 조금 더 좀 모험적인 부분이긴 합니다. 좀, 어, 도전적인 부분이에요. 얘가 십이만 원에서 삼십만 원까지 다이렉트, 다이렉트는 아니지만 굉장히 빠른 시간에 올라왔거든요. 이 무거운 애가. 그렇기 때문에 조정 구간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그냥 살짝 조정이 아니라 조금 더 깊게 조정이 나와줄 수 있는 부분이라서 여러분들이 조급해할 필요는 없고요. 기다리면은, 기다리면 어떻게 보면 또 여러분들이 승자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허브경제TV 공식 채널 보시면은요, 어떤 뉴스 나오죠? 그 뉴스 깔끔하게 정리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내가 일을 하다가 잠깐 쉬는 시간에 조금 뭐가 있을까라고 딱 봤는데 막 뉴스가 막 몇백 개가 와 있어. 와, 그 보기도 전에 피곤하죠? 근데 저희 허브경제티비는 여러분들한테 딱 필요한 것들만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것만 놓고 보셔도 여러분 정말 도움 많이 될 거고, 시장의 중심, 필요한 것들 딱딱딱 집어드릴 겁니다. 시장은 좋은 반등을 보여주고 있어요. 한국 시장이 전 세계 꼴등이었는데 어느 순간 전 세계 일 등으로 올라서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여러분들의 계좌 상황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시장은 이렇게 올라가는데 계좌가 아직도 여기 있다라고 하시면은 여러분들은 저희 허브경제티비를 한번 찾아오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저희가 어, 정답이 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여러분이 좀 희망하는, 여러분이 좀 보고자 하는 그 해답지는 저희가 갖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뭐 오답일 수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굉장히 높은 확률로 정답일 가능성이 높겠죠. 저희 오늘도 좀 어려운 시장이다라고 얘기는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열심히 매매해서 이런 수익 여러분들한테 좀, 어, 소개해 드릴 수 있어서 다행이다 싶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오늘 했던 것들을 보면 성우, 그 다음에 에코앤드림, 예, 오늘 시장에서 좋았던 애들이잖아요. 그쵸? 이런 거 여러분들도 저희 허브경제티비랑 같이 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